네, 안녕하세요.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자, 이렇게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여기는 밀양시 단장면입니다. 어, 매매가 일억 육천에 어, 급매로 나와 있는 주택입니다. 대지 평수는 백사십삼 평, 건물은 이십육 평, 깨끗한 주택인데 어, 정원도 예쁘고 주택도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어, 주택 매물입니다. 네, 전망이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어, 전원주택이 한 다섯 동 정도 들어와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좋은 주택 매물입니다. 네, 주택은 어, 이십육 평으로 어, 되어 있고요. 어, 거실에 보시면 난로 하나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강한 마루, 어, 벽과 천장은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그리고 부엌 이렇게 있는 아주 괜찮은 주택입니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일억 육천 급매가로 나와 있습니다.